넓고 봉긋한 어깨는 모든 남자의 로망입니다. 모든 여자들의 로망일지도 몰라요. 지금도 수많은 남자들이 여자 한번 꼬시 멋진 몸을 만들기 위해 헬스장에서 어깨를 조지고 있을 텐데요. 그런데 어깨만큼 쉽게 다치는 데가 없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부상 없이 멋진 어깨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헬스장 다니는 아저씨 테오헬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상 없는 어깨 운동입니다. 결론부터 말합니다. 팔꿈치를 어깨보다 앞에 두고 운동하세요. 팔을 외회전해서 운동하세요. 전거근 운동하세요. 어깨는 굉장히 복잡하고 섬세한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회전근개의 구조인데요. 어깨를 움직일 때 이 견봉과 상완골 사이가 좁아지며 근육이나 인대, 신경을 건드리면 그게 어깨 충돌 증후군입니다. 사람들의 얼굴이 모두 다른 것처럼 우리의 몸도 모두 다릅니다. 이 사이가 넓어서 어떤 자세로 운동을 해도 멀쩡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깨 차은우. 이 사이가 좁은 사람은 남들 다 하는 자세로 하면 어깨가 찝힙니다. 어깨 옥동자. 네, 접니다. 어깨만 몇 번을 다쳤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답을 찾았습니다. 팔꿈치를 어깨보다 앞에 두고 운동하세요. 팔꿈치가 뒤로 갈수록 견봉 사이가 좁아집니다. 앞으로 갈수록 넓어지고요. 어깨 차은우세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어지간하면 안 다칩니다. 저와 같은 어깨 옥동자라면 behind neck press는 꿈도 꾸지 마세요. 바로 어깨 바사삭입니다. Shoulder press machine은 특히 세팅 잘해야 합니다. 팔꿈치가 뒤로 간다? 그냥 하지 마세요. 바로 어깨 바사삭. 프레스나 레이즈 시 항상 팔꿈치를 어깨보다 앞에서 움직여주세요. 프레스할 때도 끝까지 올리면 안됩니다. 어깨 바사삭. 팔을 외회전해서 운동하세요. 손바닥이 앞쪽을 바라보도록 팔을 돌리는 게 외회전, 뒤쪽을 보도록 팔을 돌리면 내회전인데요. 내회전을 하면 견봉이 좁아집니다. 사렐의 기본 자세가 이거잖아요. 이거 하다 어깨 나갔습니다. 어깨 옥동자도 과분합니다. 그냥 어깨 고자예요. 외회전해서 이렇게 레이즈를 합니다. 그럼 사이드가 아니라 프론트 레이즈잖아. 인클 벤치에 몸을 기대서 하면 해결. 전거근 운동해주세요. 전거근은 여기 있는 근육인데요. 날개뼈를 몸에 붙이는 기능을 합니다. 전거근이 약하면 날개뼈가 뜨면서 어깨 충돌이 쉽게 옵니다. 전거근 운동은 찾아보면 많은데요. 직접 해봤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던 운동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폼 롤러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헬스장마다 공용 폼 롤러 많잖아요. 앞으로 나란히 팔을 최대한 앞으로 뽑는다는 느낌으로 팔을 뽑고 구부려주세요. 이 자세에서 벽과 팔 사이에 폼 롤러를 대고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해주세요. 이렇게요. 상체 운동하는 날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열 번씩 삼 세트만 해주세요. 벤치프레스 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헬스장에서 운동할 때 어깨 부상을 막는 방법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헬스장 밖에서 어깨 부상을 막는 방법도 세 가지 있습니다. 어깨를 밑으로 내리고 가슴을 펴고 팔을 몸에서 벌리고 생활하세요. 황용권 선생님의 수술 권하는 정형외과의 비밀을 보면요. 어깨를 올리고 팔을 몸에 붙이고 가슴을 움츠리는 긴장된 자세가 어깨 통증을 유발합니다. 말로 하면 모르겠죠? 책상에 앉아 컴퓨터 타자 치는 자세입니다. 소파에 기대서 스마트폰 보는 자세. 우리 평소 생활 습관이 어깨 부상을 유발하고 있던 겁니다. 헬스는 길어야 하루에 세 시간입니다. 평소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운동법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스트레칭의 생활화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부상 없이 어깨 운동하려면 헬스장에서 팔꿈치를 어깨보다 앞에 두고 운동하세요.
외회전해서 운동하세요. 전거근 운동하세요. 평소에 어깨를 밑으로 내리고 가슴을 펴고 팔을 몸에서 벌리고 생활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중단한 지 삼 주가 지나면 근손실이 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헬스 시작한 지 이십 년이 되었는데요. 중간중간 부상이나 연애, 육아 같은 이유로 운동을 쉬었을 때 딱 삼 개월만 지나면 근육 다 빠집니다. 근데 어깨는 한번 다치면 최소 삼 개월이에요. 명심하세요. 가장 빠르게 몸 만드는 방법은 부상 없이 운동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